금일 수업부터 어, 앞서 심윤보 사범님이 설명한 대로 어, 태권도 품새 태극 일 장을 어, 수련하겠습니다. 태극 일 장은 우리가 품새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품새입니다. 태권도 품새는 태극 일 장부터 팔 장, 즉 말해서 유급자 품새입니다. 흰띠부터 빨간띠까지 품새. 그 다음부터 일 단을 취득 후에 고려, 금강, 태백, 평원, 십진, 지태, 한수, 일려 총 여덟 개의 유단자 품새가 또 수련이 됩니다. 품새는 앞서 설명한 대로 항상 방어 후에 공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어, 기본 동작을 응용하여서 나중에 호신술이나 또는 실전 지르기 기술로도 응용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태극 일 장을 오늘 배우기 전에 태극 일 장에 필요한 기본 동작 연습을 하고, 태극 일 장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일 단락 부분만 오늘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준비. 자, 태극 일 장에 필요한 기본 동작 어, 간단하게 연습해 보겠습니다. 앞전에 연습한 아래 막기, 몸통 막기, 얼굴 막기, 그리고 어, 몸통 반대 지르기가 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번에 배운 대로 한번 연습을 해본 다음 음, 이동간 연습을 같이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손부터 아래 막기 하나, 몸통 지르기 둘. 자, 반대손 막습니다. 아래 막기 하나, 몸통 지르기 둘. 자, 금방 앞에 최영희 사원님 시연한 대로 아래 막기 하기 전에 예비 동작, 손위치, 그 다음에 주먹 찌를 적에 명치 정확하게 찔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아래 막기 하나, 몸통 지르기 둘, 하나, 둘. 자, 아래 막기와 몸통 찌르기를 연결해서 한번 수행해 보겠습니다. 자, 주먹 찌를 적에 연습이기 때문에 기합을 한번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래 막고 지르기 하나, 둘. 자, 지금과 같이 막을 적에 박자와 찌를 적의 박자를 구분하여서 막을 적에는 약중강 어, 세 박자 정도, 찌를 적에는 하나, 둘, 두 박자 정도로 빠르게 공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몸통 막기 하나, 지르기 둘, 몸통 막기 하나, 지르기 둘. 자, 어, 처음 배운 사람들은 그냥 찔러도 되지만 어, 숙달된 사람들은 몸통을 막은 후에 힘을 빼면 자연스럽게 주먹이 어, 풀립니다. 그래서 주먹을 풀고 찔러주는 연습을 하면 더욱더 효과적인 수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몸통 맞고 지르기 한번 연습 더 해보겠습니다. 몸통 맞기 하나, 둘, 하나, 둘. 자, 계속해서 얼굴 맞기, 얼굴 맞고 지르기를 가겠습니다. 태극일장에 보면 얼굴 맞고 앞차고 어, 몸통 반대 지르기가 나옵니다. 얼굴 맞기 하나, 둘. 자, 얼굴 맞기만 해보겠습니다. 얼굴 맞기 하나. 자, 이때 막는 손의 위치 한 번 더 생각을 해주시고, 반드시 어, 대기손은 옆구리에, 옆구리에 어, 대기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지르기 둘, 얼굴 맞기 하나, 지르기 둘. 자, 맞고 지르기를 연속으로 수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바로 쉬어. 항상 쉬어 후에는 인사를 해주는 습관을 어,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동하면서 어, 금방 했는 아래 맞기 지르기, 그 다음에 몸통 맞고 지르기, 얼굴 맞고 차고 지르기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준비. 자, 왼쪽 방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쪽 방향 앞서기 아래 맞기 하나. 자, 나가면서 몸통 반대 지르기입니다. 둘. 자, 지금은 연습 방법입니다. 그 자리에서 아래 맞기 그대로 해줍니다. 하나. 나가면서 몸통 반대 지르기 둘. 자, 몸통 바로 지르기와 반대 지르기 개념 저번에 설명해 줬죠. 같은 발 같은 손은 반대 지르기고, 어, 그리고 교차되는 손은 바로 지르기입니다. 자, 앞서기 아래 맞기 뒤로 돌아.
나가면 지르기 둘, 앞서기 아래 맞기 하나, 나가면 지르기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서기 아래 맞기 뒤로 돌아. 자, 어, 지금 우리 태극 일 장 처음에 시작해서 보면 앞, 어, 나란히 서기 후에 앞서기 아래 맞고 몸통 반대 지르기가 양쪽으로 교차해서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태극 일 장을 하기 전에 이렇게 이동하면서 동작을 숙달시켜주는 연습 방법입니다. 계속해서 몸통 맞고 지르기 연습해 보겠습니다. 몸통 맞기 하나, 둘. 자, 이때 맞고 나서 손을 바로 당기지 말고 손을 풀어서 당기면 훨씬 더 정확한 동작으로 수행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앞서기 아래 맞기, 앞서기 몸통 맞기 뒤로 돌아. 자, 계속해서 가겠습니다. 얼굴 맞기, 앞서기 얼굴 맞기입니다. 나가면서 하나, 나가면서 어, 지르기 둘, 앞서기 얼굴 맞기 하나, 나가면서 지르기 둘, 앞서기 얼굴 맞기 뒤로 돌아. 자, 차고 지르기 연습해 보겠습니다. 앞차고 지르기입니다. 앞차기는 턱 높이를 정확하게 차주시고, 유연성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명치나 아니면 복부 부분을 구분해서 정확하게 차줄 수 있도록 합니다. 차고 몸통 반대 지르기 둘, 얼굴 맞기 하나, 차고 몸통 반대 지르기 둘. 금방 최영희 사모님이 시연하는 것처럼 차는 순간에 손의 위치가 어딘지 숙지를 한 다음에 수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얼굴 맞기 하나, 차고 지르기 둘, 앞서기 얼굴 맞기 뒤로 돌아. 자, 계속해서 앞굽이 아래 맞고 지르기 연습을 하겠습니다. 태극 일 장은 초심자가 배우는 품새이기 때문에 거의 앞서기 동작이 양옆으로 이루어져 있고 앞뒤로 해서 앞굽이 동작이 나옵니다. 자, 왼발 그대로 앞굽이 아래 맞게 하면서 막아보겠습니다. 앞굽이 아래 맞기 하나, 제자리에서 지르줍니다. 둘. 몸통 바로 지르기입니다. 손발이 교차되어 있습니다. 나가면서 앞굽이 아래막기 하나, 지르기 둘. 나가면서 앞굽이 아래막기 하나, 지르기 둘. 앞굽이 아래막기 뒤로 돌아. 자, 나가면서 앞굽이 아래막기 하고 지르기를 연결해서 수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바로 쉬어. 자, 그럼 지금부터 태극 일 장 가장 기본적인 일 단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렷! 차렷 자세는 항상 어, 정확한 자세로 턱을 당기고 전방 십오 도를 봐줍니다. 가슴을 펴고 어깨에 힘을 뺍니다. 이때 발끝은 항상 모아서 가지런히 어, 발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손은 재봉선 옆에 가볍게 붙여주시고 차렷 자세입니다. 준비서기, 편의서기 자세 해보겠습니다. 준비! 배운 대로 명치 높이에서 편안한 자세로 편의서기 준비 자세를 수행합니다. 자, 지금부터 태극 일 장 일 단락 해보겠습니다. 앞서기 아래막기 하나! 자, 이때 앞전에 기본동작 설명한 대로 오른발은 앞축으로 회전을 해줄 수 있도록 합시다. 나가면서 찌르기 둘! 자, 백팔십 도 회전해서 아래막기 합니다. 하나! 마찬가지 왼발을 축으로 회전을 하고 이때 왼발 앞축을 이용해서 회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가면서 찌르기 둘! 자, 왼쪽 오른쪽 똑같이 아래막기와 지르기 동작이 수행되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면서 앞굽이 아래막기 지르기 동작을 하겠습니다. 앞굽이 아래막기 하나! 제자리에 찌릅니다. 둘! 바로 일 단락입니다. 한 번 더 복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때 앞굽이 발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쉬어. 자, 금방 연습한 대로 태극 일 장은 태극 일 장 중에서 일 단락은 앞서기 아래막기 지르기, 그 다음에 반대쪽 마찬가지 앞서기 아래막기 지르기, 앞굽이, 그 다음에 몸통 지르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까지 배운 내용을 어, 잘 숙지하고 동작을 정확하게 익히면서 수행해 주시고, 내일 계속해서 이 단락, 삼 단락까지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